치과도 망했고 카페도 망했습니다. 그것도 대형 병원 앞에서요. 45억 투자했던 59세 남성, 지금은 원룸 전전하며 생계비도 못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뉴스에서 이런 이야기 보셨나요? 서울 근교에 새로 생긴 종합병원 앞 상가에 사람들이 몰린다며 앞으로 10년은 월세로 편하게 산다는 홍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말만 믿고 전직 공기업 출신의 59세 김동우 씨는 본인 돈 15억과 대출금 30억을 합쳐 병원 후문 근처 상가 두 곳을 분양받았습니다. 1층은 치과, 2층은 카페를 운영하려 했지만 병원 안에 이미 편의시설이 가득했고 사람들이 바깥으로 나오질 않았습니다. 게다가 진입로 변경으로 차량 유입까지 막히면서 두 사업장은 1년도 안 돼 문을 닫았고 현재는 공실 상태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 대출이자는 매달 1,100만 원. 김 씨는 결국 집도 처분하고 원룸으로 옮겼지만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없습니다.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느껴지시나요? 지금 이 영상을 보지 않으면 여러분도 같은 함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병원 앞이라는 말에 속지 마세요. 진실은 생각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영상을 평상시 가족처럼 깊게 생각하는 지인이 있다면 그분에게 꼭 공유해 주셔서 함께 행복한 인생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2025년 2월 충청북도 청주에 거주하던 63세 여성 오순자 씨는 자신의 노후가 송두리째 무너지는 경험을 했다. 31년간 마트 회계 일을 하며 성실히 일했고 남편과는 10년 전 암으로 사별했으며 자녀들은 타지에서 가정을 꾸려 더 이상 함께 살지 않았다. 그녀는 퇴직금과 적금, 그리고 오랜 세월 모아온 비상금 등으로 총 5억 5천만 원을 쥐고 있었다. 여기에 24평형 오래된 아파트 한 채까지 더해져 본인은 평생을 준비해온 노후에 안심하고 있었다. 하지만 2024년 가을 그녀의 인생을 바꾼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청주 남부의 대형 병원이 들어섭니다. 그 앞 상가 지금 아니면 기회 없습니다. 지인이 소개한 분양 설명회에서는 실장이라는 사람이 직접 나와 말했다. 이 상가는 하루 유동인구 2만 명 이상. 1층은 약국, 2층은 치과, 병원과 연계된 수요가 보장됩니다. 지금 계약하시면 선착순으로 1층 자리 우선권 드릴게요. 사람들은 분양 설명회장에 줄을 섰고 오 씨는 설명회 직후 계약서를 썼다. 이게 내 마지막 투자야라는 생각이었다. 그녀는 오래된 아파트를 3억 9천만 원에 매도했고 은행에서 6억 원 대출을 받았다. 총 9억 4천만 원을 들여 병원 후문 옆 신축 상가 1층 19평 규모의 점포를 분양받은 것이다.
병원 앞이라는 말 하나에 모든 것을 걸었다. 그리고 그녀는 작은 고시원으로 이사했다. 전세금도 아껴야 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병원이 개원한 2025년 1월 기대와는 다른 현실이 그녀를 맞이했다. 병원 안에는 이미 약국, 커피 전문점, 도시락 매장, 무인 편의점이 자리 잡고 있었고 후문은 일반 이용객의 출입이 제한되어 있었다. 정문은 번화했지만 그녀의 상가가 위치한 후문 쪽은 황량했다. 후문 쪽은 보호자 차량 이동 통로입니다. 환자 출입은 거의 없어요. 처음 들은 이 말은 병원이 정식 개원하고 나서야 들을 수 있었다. 그녀는 곧바로 임차인을 구하려 했지만 아무도 문의조차 없었다. 인근 공인중개사는 말했다. 지금은 상가가 너무 많아 공실 경쟁이 치열해요. 월세를 낮추셔야 돼요. 아니면 직접 장사하시든가요. 하지만 오 씨는 경험도 체력도 없었다. 63세. 허리 디스크가 있어 장시간 서 있는 일은 무리였다. 직접 카페를 하려다 건강을 망칠까 두려워 그저 임차인을 기다리기로 했다. 하지만 기다림은 길어졌고 대출 이자와 관리비로 매달 330만 원이 나가기 시작했다. 원룸 생활비까지 합치면 매달 400만 원 가까운 고정비. 오 씨는 생활비를 줄이기 위해 쌀국수를 끓여 먹고 전기장판 하나로 겨울을 버텼다. 2025년 3월 그녀는 결국 상가를 매물로 내놓았다. 매입가는 9억이 넘었지만 인근 공실 상가는 6억 후반까지 가격이 떨어진 상황이었다. 세 차례 매도 시도는 실패했고 분양 당시 함께 계약했던 몇몇 지인들 역시 상가를 내놓은 상태였다. 시장은 이미 상가 과잉 공급으로 얼어붙어 있었고 공실률은 40%를 넘겼다. 이거 진짜 망한 건가? 그녀는 처음으로 불면증을 겪기 시작했다. 그러다 2025년 4월 원룸 전세 계약 만기일이 다가왔다. 새로운 전셋집을 구하려 했지만 대출 원리금 상환이 밀리기 시작했고 신용등급이 하락하면서 전세자금 대출조차 거절당했다. 오 씨는 결국 자신이 과거에 자주 후원하던 복지센터에 연락했다. 혹시 단기 임시 거처라도 있을까요? 담당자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요즘 비슷한 문의가 많아서요. 지금 그녀는 청주시 한 고시원 2층, 창문이 없는 방에서 지내고 있다. 이마저도 월세 32만 원이 부담되어 주 5일 학교 급식실에서 서빙 아르바이트를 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
과거에는 은행 직원이 먼저 인사하던 VIP 고객이었고 이웃들도 노후 준비 철저한 분이라며 부러워했다. 하지만 병원 앞 상가라는 단어 하나에 걸었던 인생이 단 1년 만에 고시원으로 바뀌었다. 지금도 그녀의 상가는 공실 상태로 그대로다. 지난달 상가는 결국 경매 절차에 돌입했지만 감정가는 이미 5억 2천만 원으로 반토막이 나 있었다. 그녀는 말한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병원 앞이면 괜찮을 줄 알았죠. 어떠신가요? 아직도 위의 사례가 본인과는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더 공감할 수 있는 사례 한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1월 전라북도 익산에 살고 있던 66세 남성 이강조 씨는 본인의 이름으로 등록된 단 한 채의 아파트를 매도하면서까지 새로운 인생을 걸 결정을 내렸다. 그는 37년간 중소제조업체에서 일했고 말단 사원으로 시작해 부장까지 올랐다. 퇴직 후에는 별다른 일 없이 소일하며 지냈고 두 자녀는 각자 가정을 꾸려 외지에서 바쁘게 살아가고 있었다. 남은 노후는 평범하게 보내리라 생각했지만 퇴직 3년째 되던 어느 날 아내가 대장암 3기 진단을 받으면서 상황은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1년 반 가까이 병원에 입퇴원을 반복하며 치료를 받는 사이 이 씨는 매달 의료비와 간병비, 간헐적인 교통비와 식비까지 감당하며 퇴직금의 절반 가까이를 소비했다. 그렇게 아내가 항암 치료를 마친 2024년 7월 그는 점점 다가오는 현실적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다. 예금은 1억 7천만 원 남짓, 퇴직연금은 월 74만 원. 매달 나가는 기본 생활비를 고려하면 남은 돈으로는 5년도 버티기 어려운 구조였다. 그러던 중 지역 소식지에서 익산역 근처에 새로 들어서는 종합병원 인근 상가 분양 광고를 보게 되었다. 익산 제두병원 바로 앞, 임대 확정, 수익률 8% 보장이라는 문구가 그의 눈에 박혔다. 이어 분양 설명회에 참석한 그는 임대인은 이미 확보돼 있다. 초기 입점자에겐 분양가 할인과 인테리어 지원이 제공된다는 설명을 들었다. 그의 귀에 가장 크게 남은 말은 병원 앞 약국 자리, 이건 평생 노후 월세 걱정 끝입니다였다. 그는 거주 중이던 아파트를 3억 2천만 원에 매도했고 기존 예금과 합쳐 약 5억 원을 확보했다. 여기에 농협에서 6억 5천만 원을 추가로 대출받아 총 11억 5천만 원을 들여 병원 바로 맞은편 상가 건물 1층 2개 호실 을 분양받았다. 실평수 기준 약 30평짜리 점포는 병원 개원일에 맞춰 약국이 입점 예정이었고 분양사 측은 3년 임대 계약은 이미 확정돼 있다고 강조했다. 이 씨는 전세로 이사했고 남은 예금으로 아내와 조촐한 노후를 준비하고자 했다. 하지만 2024년 11월 병원이 정식 개원하기 직전 분양사가 말한 임차인이 돌연 계약을 취소했다는 연락이 왔다. 원인은 건물의 진입로 변경이었다. 병원과 상가 사이에 공영주차장이 들어서며 차량 접근이 막혔고 병원 정문에서부터는 상가 건물이 시야에 잘 들어오지 않게 되었다. 무엇보다 병원 내부에는 자체 약국과 편의점, 심지어 식당까지 갖춰져 있었고 보호자와 환자 대부분은 병원 안에서 대부분의 소비를 해결하고 있었다. 이강조 씨는 다급하게 주변 공인중개사에 중개를 의뢰했지만 돌아오는 말은 현재 유사입지 상가 공실률이 40%입니다. 월세 500만 원 받으시려면 꿈 깨셔야죠였다. 이 씨는 고민 끝에 직접 약국 임대를 추진했지만 의료업 면허가 없는 개인이 운영하는 건 불가능했다. 결국 그는 임차인 없이 공실 상태로 상가 두 곳을 껴안은 채 매달 이자 290만 원, 관리비 및 세금 포함 총 370만 원 이상을 부담하게 되었다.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더 악화됐다. 2025년 2월에는 부인 병세가 다시 악화되었고 추가 검사와 치료가 필요했다. 그는 은행 이자, 연체를 피하기 위해 아내의 병원비 중 일부를 카드 할부로 처리하기 시작했다. 결국 4월이 되자 신용등급은 하락했고 원리금 상환 유예 조치를 신청해야 했다. 한때 명함에 부장 직함을 달고 회사를 누볐던 그는 이제 익산시청 앞 구인 게시판에서 노인 일자리를 찾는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이다. 5월 부인과 함께 지내던 전세집에서도 더는 계약을 연장할 수 없었다. 상가 유지 비용과 아내 병원비, 생활비가 맞물리면서 그는 단독 셋방으로 이사를 결정했고 부인은 요양병원으로 들어갔다. 요양병원 입소 비용은 월 140만 원. 그는 그 비용을 벌기 위해 새벽 청소 일용직, 주말 마트 계산원 아르바이트까지 시작했다. 손이 저릿저릿하고 허리가 욱신거렸지만 지금은 버텨야 할 시기였다. 2025년 1월 그가 분양받았던 상가 두 곳은 결국 경매에 넘어갔다. 최초 감정가는 각각 6억, 5억 8천만 원이었지만 두 차례 유찰 후 낙찰가는 3억 9천만 원, 3억 7천만 원. 총 손실 금액은 원금 기준 4억 이상, 이자와 세금 포함하면 실손은 5억을 넘겼다. 이 씨는 지금도 새벽 4시에 일어나 구청 근처 공원 청소를 하고 저녁에는 병원에 있는 아내를 만나러 간다.
자신이 살아온 인생이 후회스러운 건 아니다. 하지만 그날 그 설명회에서 한마디만 더 들었더라면, 정말 병원 앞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라는 그 말 한마디만 들었더라면 그의 인생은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이강조 씨의 사례는 결코 예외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2024년 12월 기준 통계에 따르면 수도권 외곽 신축 상가의 평균 공실률은 23.1%로 나타났으며 병원 인접 지역에 위치한 상가의 경우 일부 지역에서는 공실률이 30%를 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병원 상가라는 특수성과 높은 기대 수익률을 앞세워 분양이 이루어진 곳일수록 실제 유동인구와 소비 수요의 불일치로 인해 임차인을 확보하지 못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2025년 1분기 기준 병원 반경 300m 이내 상가 중 실제 의료계열 임차인이 입점하지 못한 비율은 전국 평균 47.5%로 조사되었으며, 이는 예정된 임대인이 계약 직전 취소하거나 분양사의 안내와 달리 허위 정보였던 경우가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와 같은 허위 과장 광고가 실제 법적 처벌로 이어지는 경우는 1%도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2024년 상가 분양 실태 점검 결과에 따르면 병원 인근 상가 분양 공고 중 62%가 확정 임대보장 또는 수익률 보장 등의 표현을 사용했으며 이 중 41%는 구체적인 계약서상 근거 없이 구두 설명이나 브로셔에 의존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현상을 두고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투자자가 일반화된 시점에서 병원과 같은 시설 인접 상가는 일종의 프리미엄 투자처로 포장되는 경우가 많지만 실질적 수요는 병원 내부에 이미 존재하는 상가와 편의시설에 집중되어 외부 상가는 오히려 사각지대가 되는 경우가 많다고 지적합니다. 또한 상가 진입로 변경, 병원 운영 정책, 유동인구의 방향성 같은 변수는 건물 완공 이후에야 드러나는 경우가 많아 투자자 입장에서는 분양 당시 제대로 파악하기 어려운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2024년 하반기부터 2025년 초까지 전국 병원 인근에 분양된 상가 중 경매로 넘어간 건물 수는 전년 대비 21% 증가한 382건으로 집계되었으며 낙찰가가 분양가 대비 40% 이상 하락한 사례도 적지 않았습니다. 한국소비자연맹 상가분양피해센터는 최근 보도자료를 통해 병원이라는 키워드 하나만으로 상가 가치가 무조건 올라갈 것이라 믿는 심리가 피해를 키운다며 실제로 병원과 연결된 환자 유입 동선이 명확하지 않거나 병원 자체가 외부 상가 이용을 권장하지 않는 구조라면 기대 수익률은 현저히 낮을 수밖에 없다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현재 진행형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투자자들이 병원 앞이라면 안전하다는 막연한 기대감에 고위험 상가 투자에 나서고 있는 것이 2025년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가 투자 실패와 노후 경제 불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대안이 필요할까요? 먼저 전문가들은 투자에 앞서 기대 수익률이 아니라 고정지출 구조부터 확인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상가 투자에서 월 임대료 수익보다 매달 고정으로 나가는 이자와 관리비, 세금 등의 총합이 얼마인지부터 계산해야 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연 4% 수준의 대출을 통해 6억 원을 조달했다면 매달 약 200만 원의 이자가 발생하며 여기에 관리비와 공실 리스크까지 감안하면 최소 월 300만 원 이상의 지출을 감당할 여력이 있는지 먼저 검토해야 합니다. 또한 분양설명회나 브로셔에 제시된 임차인 확정, 수익률 보장이라는 문구는 법적 구속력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 계약서에 해당 임대 조건이 포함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해당 임차인과의 계약 이력이나 사업자 등록 여부까지 직접 점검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투자 이전에 상가 위치의 접근성, 유동인구의 실제 동선, 병원 내부 편의시설의 구성 등을 발로 뛰며 직접 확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노후 자산을 활용해 안정적인 소득을 얻고자 한다면 상가 투자 외에도 다양한 대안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각 지자체에서는 고령층의 생활 안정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들을 확대하고 있으며 실제로 서울시는 어르신 일자리 지원센터를 통해 만 60세 이상 시민들에게 행정보조, 학교급식, 도우미, 공공청소 등 월 60만 원 내외의 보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시니어 금융 멘토단이라는 제도를 도입해 은퇴자들의 금융상담 역량을 활용한 일자리 연결을 시도하고 있으며 대전시와 전북 군산시는 노후 소득이 부족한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공공형 임대주택 우선 배정과 생활비 지원, 지역자원봉사단 연계를 통해 고립된 노인의 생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Aging in Place를 실현하기 위해 지역 내 종합복지관과 연계한 커뮤니티 센터형 거주 지원 정책도 확산되고 있어 무리한 자산운용보다 자신이 익숙한 공간에서 소소한 생활 지원을 받으며 사는 노후의 질적 안정을 추구하는 흐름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노후는 공격적으로 재산을 불리는 시기가 아니라 지켜야 할 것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시기라는 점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욕심을 줄이고 제도와 안전망을 활용해 천천히 나의 상황에 맞는 준비를 해나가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 세대에게 가장 현실적인 해답입니다. 햇살 좋은 날 차 한 잔 놓고 앉을 자리가 있어야 한다. 달아난 돈보다 지켜낸 마음이 남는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강조 씨의 이야기를 통해 단지 투자 실패 이상의 것을 보았습니다. 자녀를 위해, 아픈 아내를 위해, 그리고 자신이 걸어온 삶의 마지막을 조금 더 편하게 만들기 위해 그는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병원 앞이라는 말 하나에 모든 것을 건 그 결정은 어느 날 그의 손에서 삶의 안전을 하나씩 앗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팔고 전세로 옮기고 새벽 청소를 나서며 아픈 아내와 따로 지내게 된 어느 66세의 가장. 그가 흘린 땀과 눈물은 단지 숫자로 계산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수많은 우리 부모 세대, 우리 자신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좋은 자리라니까, 병원 앞이라니까라는 말에 인생을 걸 준비를 하는 누군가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노후는 모험이 아니라 쉼표입니다. 내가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지켜냈느냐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외롭지 않게, 불안하지 않게, 지친 마음 기대어 앉을 수 있는 노후를 꿈꾸셔야 합니다. 이 영상이 혹시 지금의 당신에게 작은 경고가 되었다면, 그리고 누군가의 무모한 선택을 멈추게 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이야기는 충분한 의미가 있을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노후를 진심으로 지켜주세요. 우리 모두 무너지지 않고 존엄하게 살아갑시다.